그리고 그 말씀이 선포가 됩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레위기까지인데, 자, 레위기 이십육 장입니다. 정말로 언약을 지키면 복을 주는가 한번 보자 이 말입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권고하여 나의 너희와 세운 언약을 이행하여 너희로 번성케 하고 너희로 창대케 할 것이며,
너희를 번성케 하고 창대케 할 것이다. 맞아요. 그러면 번성케 하고 창대케 한다는 것이죠. 자, 일 절부터 읽어보게 되면 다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택한 자를 맺고 언약을 지키면 정말 복을 받는가? 복 받습니다. 근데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받는 말이 바로 레위기 이십육 장에 처음으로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복도 받을 수 있고 저주도 받을 수 있다는데, 우린 예수를 고백하면 저주, 하나님께서부터 저주 안 받는다고 거짓말했다. 저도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렇게 가르쳤다. 그래서 저주를 주면 마귀가 그랬다고, 마귀야 물러가라. 저주 마귀야 물러가라. 가난 마귀야 물러가라. 백만 마귀야 물러가라. 물러가던가요? 삼십 년을 물리친데도 지금도 까딱없이 더 고통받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엇인가 잘못 알고 있기 때문이다. 아멘. 그래요. 레위기 이십육 장입니다. 일 절부터입니다. 시작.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목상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여러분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대통령 되는 게 우상이라요? 여러분의 우상이 무엇입니까? 국무총리 되는 게 우상이라요? 여러분의 우상이 무엇입니까? 장관 되는 게 우상이냐고? 여러분의 우상이 무엇입니까? 십일조를 세계에서 제일 많이 내는 게 우상이야? 그것도 하나의 우상 속에 들어갑니다. 축구 제일 잘하는 게 우상이라요? 축구 제일 잘해서 주일날 축구하는 거요? 그게 아버지께 영광 돌릴 것 같아요? 하나님께 영광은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영광이에요.
나는 이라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았어요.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영광이다. 아멘. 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아, 그들은 내가 지었고 그들은 내가 만들었다. 이 말이나 하나님 앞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아버지 말씀에 복종하는 말은 동일하다. 아멘. 아버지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아버지 영광이지. 내 생각을 사상에서 내가 돈을 많이 벌였어. 내가 운동을 잘해서 주일날 막 사람들 보여주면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주일날은 하나님의 날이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된다. 아멘. 이것이 영광 돌리는 것이다. 계속해서 우상 만들지 마십시오. 어떤 우상도. 이 절입니다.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나의
자, 안식을 지키다는 것은 안식일에 예배드리라. 아침부터 저녁 소제 들을 때까지 절대로 개척으로 살지 마라. 아멘. 이것이 성경입니다. 육 일은 우리의 마음대로 쓰게 만들었지만 안식일은 바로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날, 하나님 방법으로도 아침부터 오후 예배까지는 반드시 저녁 예배까지는 드려야 된다. 아멘. 그래서 교회에서 먹고 마시면서 예배드리고 찬양하면서 성도들이 교제하고 떡을 나눠주는 사건이 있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집에서 떡도 나눠주고 여러분의 반찬도 가져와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 아멘. 이것을 귀찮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인간들 절대 되지 않기를 좀 축복합니다. 절대 그런 말 하지 마. 절대로. 내가 절대로 말했어서 앞으로 나한테 그런 말하면 혼을 난다는 거죠. 이거는 방송 내지 마라, 이 말은. 이 지금 방송에 나가는 사건이거든. 계속해서
나의 성소를 공경하라. 나는 여호와.
나의 성소를, 이러면 성소를 더럽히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합니까? 자기 집은 화장실은 깨끗하게 놓고 성소를 더럽혀하는 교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기 집이 좀 더러우면 고칠 줄 알면서 왜 교회가 더러우면 고칠 줄 몰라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성소를 재건하는 헌금을 내는 게 있다. 아멘. 성소 리모델링하는 헌금이 있다. 그것을 궤를 나누고 궤 안에 이렇게 만들었다. 그래서 여러분 궤가 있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 물질로는 그 궤가 있는 거예요. 성경상으로 보게 돼요. 그리고 성소를 공경하는 것은 절대 교회를 욕하지 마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깨뜨렸어. 교회를 만들어서 교회가 잘못한 게 무엇입니까? 근데 우리는 입만 벌리면 교회 잘못했다. 남의 교회가 잘 되면 목사도 남의 교회를 원망 잘못했다. 정말로 하나님께 정말로 저주받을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교회도 이단 아닌 교회되면 어떤 교회도 바로 하나님의 교회지. 목사가 나쁘면 목사가 나쁘고 장로가 나쁘면 장로가 나쁜 것이 결코 교회는 나쁜 것이 아니다. 왜? 그리스도 몸으로 교회를 세우고 깨뜨려서 몸을 세웠기 때문에 절대 교회가 욕들어서 안 된다. 아멘. 그 성도 더럽히지 마라. 그 더럽히는 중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버지 말씀 아닌 것을 가져오고, 맞죠? 아버지 말씀 아닌 것을 선포할 때는 교회를 더럽게 하고, 여러분이 더러운 짓을 하고 씻지 않고 막 교회를 올 때는 또한 교회를 더럽히는 것이다. 아멘. 그래요. 성경입니다. 계속해서 다음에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리니까 계속해서.
삼 절 너희가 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자, 규례와 계명은, 계명은 십계명입니다. 규례라는 것은 주님 앞에 드리는 물질을 그냥 번제 규례는 이러하리라, 소제 규례는 이러하리라, 속건제 규례는 이러하리라, 화목제 규례는 이러하리라. 아멘. 소제 규례는 이러하리라. 즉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드리는 물질에 관한 사건입니다. 아멘. 그 물질도 더럽히지 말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사 절 내가 너희 비를 그 시후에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수목은 열매를 맺을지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히 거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우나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 너희가 대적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권고하여 나의 너희와 세운 언약을 이행하여 너희로 번성케 하고 너희로 창대케 할 것이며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을 인하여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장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 종된 것을 면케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너희 멍에 빗장목을 깨뜨리고 너희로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아멘. 즉 나와 언약을 지키면 맞아요. 시편 이십삼 편에 모든 복을 주고 너희가 신앙생활 때 절대 좌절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바로 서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만들어주겠다. 아멘. 시험 안 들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엎어지고 자빠지고 시험 드는 일 없게 만들어주겠다. 아멘. 나와 언약을 맺고 언약을 지키면 아멘. 그리고 천국도 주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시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시편 이십삼 편. 언약을 지키면 이 땅의 모든 복과 내 영혼의 복과 바로 천국에 들어가는 복을 주겠다고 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한다는 것은 천국에 영원히 거한다. 아멘. 여러분과 내가 언약을 지키면 이런 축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지. 목자는 양의 음성, 목자는 양을 이끌어가는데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간다. 다시 시편 구십오 편 칠 절입니다. 대저 저는 우리 하나님이시 우린 그의 기르시는 백성 그 손의 양이라. 너희가 오늘날 그 음성, 그 언약, 즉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듣고 행하면 그 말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복을 준다. 무조건 이 땅에 복을 준 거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택한 자 뭘 맺고 언약을 지키면 이 땅에 복을 받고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할 수 있는 복을 받게 된다. 아멘. 하지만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이 말입니다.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그와 정반대의 저주를 받게 된다. 근데 지금 예수를 믿기 전부터, 저, 전부터 야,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래, 예수를 믿으면 언약을 지키면 복받고 언약을 지키면 저주받는다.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받고 지옥 간다. 그런 말을 할 수 없지요. 그러니까 지금 출애굽기 육 장 육 절과 칠 절과 팔 절에서는 예수를 믿기 전에 그들에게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 다음에 축복받는다. 천국 간다. 그 말하지. 이제 고백한 우리에게 이제 조금 더 상세히 들어간다. 지키면, 언약을 지키면 이러, 이러한 복을 받지만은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그와 정반대 저주를 받는다. 전혀 다르잖아요. 고백하기 전까지는 맞아요. 무조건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 믿으면 복받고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 다음에 지금 십오 장 이 절에 고백하니까 맞죠? 고백한 후에 택한 자 뭘 맺고 언약을 지키면 이리는 복을 받는다. 하지만 내게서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그와 정반대의 저주를 받는다 말을 해줘야 된다. 와, 이제는 여러분과 나는 고백했기 때문에 절대 세상을 갈 수 있다 없다? 없기 때문에. 그래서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지는 게 아니고 이제는 정확하게 말씀하는 것이다. 근데 안 믿는 사람에게 야, 어? 언약을 지키면 저주받는다 그러면 누가 예수 믿을 게 뭐 맞죠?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지옥 간다. 그래서 예수 믿기 전에게 복음 전하는 말과 예수 믿고 난 후에 전하는 말은 좀 더 깊이 들어간다. 근데 지금은 이미 고백한 상태에서 택한 자를 뭘 맺고 언약을 지키면 이리 이런 복을 받지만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그와 정반대의 저주를 받게 된다. 아멘. 그것이 바로 레위기 이십육 장입니다. 다시 구 절부터.
레위기 이십 장 구 절 내가 너희를 권고하여 너와 나 세운 언약을 이행하여 너희로 번성케 하고 너희를 창대케 할 것이며 너희 오래 묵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을 인하여 묵은 곡식을 채우게 할 것이며 내가 내 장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 내 마음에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 종된 것을 맹쾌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너희 멍에 빗장을 깨뜨리고 너희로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러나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치 아니 이 모든 명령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여 마음에 나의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을 준행치 아니하여 나의 언약을 배반한다면 그와 정반대의 저주를 주겠다. 아멘. 이 땅의 모든 저주와 세계의 모든 저주와 영원한 지옥 가는 저주까지 주겠다고 설명을 지금 하게 됩니다. 앞에는 안 했다고. 고백한 우리에게 이젠 하게 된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십사 절부터 다시 시작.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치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나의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파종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너희가 그렇게 되어도 내게 청종치 아니하면 너희 죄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몇 배나? 말씀에 순종하면 계속해서 복을 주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주님께서 순종하지 않으면 또 말씀을 주는데도 순종하지 않으면 칠 배나 고통을 주겠다. 아, 왜 그럴까? 바로 언약을 지키라고. 언약을 지키는 사람이 천국 가기 때문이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에게 고통을 주고. 그래서 참 아들에게 징계 준다. 징계는 받을 때는 고통이지만은 징계는 바로 하나의 법 속에 들어오게 만들고 결국 하나의 법을 지키면 우리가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된다. 아멘. 그래서 받을 때는 고통이지만 그 징계를 통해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 아멘. 순종할 수 있게 인도한다. 아멘. 그래.
여러분 잘 들어야 돼요. 순종 안 하면 주님께서 고통을 주는데, 그러면서 다시 말씀을 줍니다. 야, 순종 안 해서 고통을 받았는데 또 순종 안 할래? 안 한다면 이제는 칠 배나 주겠다. 그래도 순종 안 하면 또 그래서 칠 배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 안 하면 또 칠 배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도 순종 안 하면 또 말씀대로 순종하면 칠 배 주겠다. 이제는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자기, 자기 새끼까지 삶아 먹는 고통을 주겠다 하면, 그래도 너희가 깨닫지 못하면 영원한 멸망시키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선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전 역사가 이 말씀대로 그대로 그들은 이루어졌다. 아멘. 그래서 이런 일이 우리에게 거울이 된다. 네가 순종하면 이런 복을 받을 것이고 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아멘. 그래. 다시 십오 절부터 시작.
나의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나의 법도를 싫어하여 나의 모든 계명을 준행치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파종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 대적에게 피할 것이요 너희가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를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 자, 나한테 그릇 좀 시키라. 너희가 그렇게 되어도 내가 청종치 않으면 너희 죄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몇 배나 징치할지니라. 아멘. 십구 절 내가 너희 세력을 인하여 교만을 끊고 너희 하늘로 철과 같이 하여 너희 땅으로 녹과 같이 하리니 너희 수고가 헛되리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고 땅이 나무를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려 내게 청종치 않을진대 내가 너희 죄대로 너희에게 칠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 자녀를 움키고 너희 육축을 멸하며 너희 수요를 감소케 할지라. 너희가 도로가 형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면 나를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 너희 죄를 인하여 너희를 몇 배나 칠 배나 더 칠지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너희 배약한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붙일 것이며 내가 너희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 열 여인이 한 하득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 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 적 내가 청종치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를 인하여 칠 배나 더 징치할지니 너희 아들의 고기를 먹을 것이며. 야, 가장 제가 충격받고 들었던 사건이 이 사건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 전에 멸망했고 남유다는 오백팔십육 년 전에 멸망했습니다. 그 두 사건에 보게 되면 최고로 마지막에 당하는 사건이 자기 새끼 얼마나 배고팠으면 자기 새끼를 삶아먹는 장면인데 제 아무리 유순한 남자라 할지라도 아내가 아들의 고기를 달래도 주지 않고 자기 부모가 줘도 자기만 먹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아멘. 이거는 나는 하나님이 겁주려고 한 줄 알았는데 여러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역사상 맞죠? 이 말씀을 이 말씀이 이 말씀이 택한적 언약 난 이후부터 칠백 년 전 팔백 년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는 사건 바로 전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새끼 삶먹는 사건. 저는 여기에 충격을 받은 거예요. 얼마나 두려운지 모릅니다. 저는 내가 지금까지 주님을 만났는데 한 번도 두려운 하나님 만나지 않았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만났지. 근데 그 사랑의 하나님 만날 때 내만침 하나님부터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은 내가 그 많은 목사를 만났는데도 목사를 만났는데 많은 성도를 만났, 만났는데도 나처럼 하나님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은 단 한 명도 받, 만, 만나지 못해. 왜? 나는 몇십 년 동안 그 사랑의 관계에서 눈물로 지냈기 때문에. 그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바쳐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 다시 한 번 더. 새끼까지 삶먹는 사건입니다.
이십구 절 너희가 아,
너희가 아들의 고기를 먹을 것이며 딸의 고기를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 산당을 헐며 너희 태양 주상을 찍어 넘기며 너희 시체를 파상한 우상 위에 던지고 내 마음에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 성읍으로 항복하고 너희 성소를 항복케 할 것이며 너희가 한겨운 항을 흠향치 아니하고 그 땅을 항문케 하니 거기 거하는 너희 대적들이 그것을 인하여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열방 중에 흩을 것이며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니 너희 땅이 항복해 너희 성이 항복해. 즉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맞지요? 아수르를 통해서 바벨론을 통해서 점령당하게 되지요. 그리고 그들이 그 나라 가게 가지죠. 그들이 아수르로 잡혀가게 되고 멸망당한 상하지 않는 사람은 아수르로 가게 되고 멸망당하지 않는 사람은 그들이 바벨론 포로 가서, 자, 그들이 하나님을 섬겼어요? 하나님을 못 섬겼어요? 대답 안 할 거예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 가지 약속을 준다고 했습니다. 고백하는 약속과 이 땅의 모든 약속과 천국에 대한 약속을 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고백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지만 이 땅에 복을 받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들어가야 되고 이 땅에 저주받는 것도 말씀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러면 천국 가는 것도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고 천국 가지 않는 것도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이 말씀을 우리는 반드시 해야 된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부터 마태복음 칠 장 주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해가지고 주님께서 설명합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주님께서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오 다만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 그 뜻이 바로 언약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날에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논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건, 권능을 행치 않으니까 내가 네게 밝게 말하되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라. 불법한 자들아 내게 떠나라. 그러므로 나의 이 말 듣고 깨닫고 지키는 자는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나 바람이 불어도 그 집에 부딪히되 그 집이 무너지지 않는 이런 주차를 반석에 지었는 거예요. 나의 이 말 듣고 깨닫고 행하지 아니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도 바람이 그 집에 부딪혀 그 집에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즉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주님이 재림할 때 이 모든 환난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부여해줘. 이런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은 환난 때 하나님이 붙들어 주지 않기 때문에 결국 지옥 간다. 아멘. 즉 택한 자 뭘 맺고 언약을 지키면 이 땅의 복도 받지만 언약을 지키면 천국 가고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이 땅에 저주도 받을 뿐만 아니고 계속해서 저주받을 뿐만 아니고 결국은 지옥 간다. 아멘. 그는 신구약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말씀은 동일하다. 아멘. 자, 칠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절입니다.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나님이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이까? 내가 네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고 불법한 자 내게서 떠나가라. 아멘. 말씀 맺겠습니다. 택한 자를 뭘 맺습니까? 언약은 바로 출애굽기 육 장 칠 절과 육 장 팔 절에 복을 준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세 가지 약속을 축복 준다는데 고백하게 만들어주겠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복을 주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축복을 주겠다. 하지만 이 땅의 모든 복과 천국 들어가는 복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순종에 들어간다. 하지만 언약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와 정반대의 저주를 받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서 애써 힘써 여호와를 알라. 여호와라는 것은 언약의 말씀을 알아라. 언약의 말씀을 아는 것이 힘이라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고 이 땅의 모든 복과 영생의 복까지 받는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